머리 돌아왔습니다. 나의 원래 색깔로. I love you, baby. Hello guys. 음, 오랜만이구만요, 다들. 간만에, 간만에 진짜 키는 것 같은데 다들 잘 지내셨습니까? 들? 전 요즘에 식욕이 터져가지고 밥을 좀 많이 먹었더니 최근에 몸이 약간 헤비해졌어요. 살이 좀 찐 것 같아. <laughs> 요즘 체력이 좀 힘들어서 헬스장 가서 러닝도 좀 뛰고 할까 고민 중인데 지금 날씨가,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날씨가 추워서 지금 그냥 미루고 있어요. 가모스타보. 원래 이거 거치대 이렇게 거치해놓고 해야 좀 편한데 거치대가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. 갑자기 사라진 것 같아. 비도 오고. 아, 요즘 날씨가 좀 좋았다 안 좋았다 이게 너무 심해가지고 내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요즘에 그냥 갑자기 더웠다 추웠다 비 왔다 눈 왔다 막 이러니까 어느 장단에 옷을 맞춰줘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 계절감이 참 애매해, 애매한 날씨라서.
Baby. 반팔에 패딩. 여름과 여름 날씨와 가을 날씨를 섞어놓은 느낌이라서. 아, 낮에는 좀 더운데, 아, 요즘 또 슬슬 또 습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예. 습해지고, 뭐, 기온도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고, 이제 스물스물 이제 약간 찝찝한 계절이 약간 올라오는 것 같긴 한데, 이럴 때일수록 수분 섭취를 좀 잘 해야 됩니다. Oh, I love you. Thank you. Thank you. 아, 요즘 하고 있는 게 좀 많은데 이 말을 못하네. Did you receive Valentine chocolate? No, I couldn't. 말, 말 못할 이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. <laughs> 그래도 나중 되면은 아실 것 같아요, 다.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는 이따 받기로 하고, 그냥 작업실에 있다가 잠깐 켰어요. 뭐 그냥 딱히 이유는 없고 그냥 갑자기 키고 싶어서 켰는데. 노래 언제 나와요? 음, 지금이 이월 십구일이니까 언제 나올지 아이, 확답 드리기가 참 애매해요.
지금 벌써 몇 번 지금 갈아엎어가지고 계속 갈아엎고 있어가지고 아직까지, 아직까지는 그렇게 마음에 드는 노래가 안 나와가지고 저도 참 지금 골치가 많이 아파요. 요즘 딥블루 너무 조용. 저희, 저는 아마 좀 조용한데 우리 동규가 지금 다음 앨범을 다 썼어요. 다 쓰고 촬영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곧 딥블루에서 동규 앨범 소식이 있을 거예요. 준영이도 앨범 작업하고 있고 창빈이도 지금 발매할 준비 거의 하고 있고, 그래서 아마 이게 릴레이로 나오다 보면은 제가 마지막쯤에 <laughs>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이제 제 계획인데 <laughs> 아마 동규를 스타트로 또 아마 쭈르륵 한 번 더 쭈르륵 나올 거예요. 음. 이번에 준비 좀 빡세게 하고 있으니까 동규랑 준영이랑 뭐 창빈이랑 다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시끌벅적해지지 않을까, 딥블루가. 아, 뭘 해야 되지? 저는 좋은 곡이 나올 때까지 <laughs> 계속 곡을 쓰는 걸 목표로 열심히 작업하고 있으니까. 사실상 요즘에 뭐 저는 뭐 촬영할 것 일도 없고 뭐 이러다가 이러, 이래서 방심하다가 살쪘어요. 살쪄가지고 지금 약간 통통해졌는데 살짝 전보다는. 근데 이제 뭐 촬영하기 전에 또 다이어트, 다이어트라기보다는 운동 좀 해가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애들한테도 라이브 많이 하라고 얘기해둘게요. 생각해보니까 애들도 요즘에 라이브 많이 안 두 달 안에 복근 만드는 거면은 가능하긴 하겠다. 두 달이 그렇게 생각보다 짧은 시간은 아니니까. 두 달이면은 저는 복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요? 복근, 복근 운동 좀만 하면 나올 거예요. 아예 없진 않아가지고 조금만 펌핑 해주면은 복근 바로 나오지 않을까. 그러니까 저도 라이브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저보다 더 안 하니까 제가 한번 라이브 방송 키게 애들한테 다 말해볼게요. 지금은 작업실에 애들은 없어요. 지금 애들은 없고 저만 있으니까 만나면은 제가 다 얘기해볼게요. 종규랑 준영이랑 창빈이랑 다. Oops, oops. 머리가 눌렸어. 모자 쓰고 다녀가지고. 무슨 조언이 필요하시죠? I would you like to meet you In person when you come to my country, Dominican Republic. Oh, me too. One day I, I wanna go Dominica. How are, how are you doing today? <laughs> I'm not handsome. I'm not handsome. I am just a normal, normal guy. <laughs> 두루 조명이 어두워. <laughs> 조명이 너무 어두워. 이번 주 일요일에 무대하는데 너무 준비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오, 무대 하시나요? 어떤 무대를 하시지? 무대는 사실상 연습할 때 연습이 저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몸에 온전히 진짜 다 익을 때까지 한 다음에 무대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땐. 연습으로 이미 끝을 내놓고 무대할 때는 연습할 때처럼 막 이렇게 신경 써서 하지 말고 그냥 그 연습했던 자기를 믿고 그냥 딱 흘러가는 게 자연스러우면서도 좋은 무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. 저도 그렇게 많은 걸 알고 있진 않지만 제 생각을 얘기해드리자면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라이브, 라이브 어렵죠? Oh, how are you doing today, normal guy? <laughs> I'm good.
Champagne confetti,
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이렇게 제 말하니까
emotion in three D. You know how I like it, girl.
<laughs>
Oh, three D.
사람들이 라이브 좀 하래.
You know how I like it, girl. Oh. 아, 맞아.
너, 라, 너랑 준영이 라이브 너무 안 한대.
맞아, 맞아.
창빈이랑.
응, 반성하고 있어.
나, 맨날 나만 한대.
맞아, 반성하고 있어요.
메이크업이 돼 있는 것 같지 왜?
아, 오늘 머리, 머리만 하고 다녀가지고 죄송합니다. You know how I like it, girl.
그랜절 한번 해.
Oh, three D.
So if you're ready, and if you let me, I wanna see it in motion, in sweetie. 갑자기 그 노래 왜 부르면서 들어온 거야?
들으면서 와가지고.
아, 그래? Sweetie. 아우, 눈 아파. 하루 종일 화면을 봤더니. 음.
움파 룸파 둠파 디뚜 I had a tragic tale for you.
움빠 룸빠 움빠리띠.
I had a tragic tale for you. 뭐? 라방만 하고 있었습니까?
나?
응.
아니, 작업하다가 방금 켰지. 킨지 십육 분 됐네. 어. 왜 이렇게 건들거려? 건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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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들해. <laughs> 와우. 오, 내 머리 와우.
아, sorry. 저 일단 뭐 얘기 좀 해야 돼가지고 얘기 좀 하고 올게요.
오케이 오케이. 오야. 음. Is it too late now to say sorry? 'Cause I'm missing more than just your body. No. No, that I let you down. 동규는 회의 있어가지고 지금 회의실로 갔고요. 저는 다시 작업을 하러 가야 되는데 Why did he leave? He, he left 'cause he got a meeting today. He got a meeting for his next music video. That's why he left.
우후후후. Stay in the middle like you don't wanna know 말해줘 say bye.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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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널 좋아한다고. 우와, 우와, yeah. 아, 오늘 날씨 때문에 왜 그런가 왜 이렇게 처지지? <laughs> 몸의 기운이 완전 축 처지는 그런 날씨. 오늘은 티엠아이. 오늘 아침 열 시에 일어나서 어제 먹다 남은 치킨을 먹고 나가서 미팅, 저도 미팅 있어가지고 미팅하고 미팅 끝나고 친구랑 중국집 가서 탕수육이랑 짜장면이랑 짬뽕이랑 먹고 작업실 와서 작업하고 노래하고 이러고 라이브 방송 켰습니다. 그럼 단 거 먹어요. 단 거 이미 먹었습니다. 저 바닐라 라떼 한 잔 때렸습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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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생일이 언제요? 저는 시월 이십팔일입니다. 네이버에 치면 나옵니다. <laughs> 나중에 혹시 까먹으시면 네이버를 통해 확인하시면 알 수 있으실 겁니다. 화이팅! What are you doing? I'm just chilling on my lap. <laughs> Yeah.
Chilling. 쭈쭈쭈쭈쭈쭈 쭈쭈. 아유. <laughs> 저는 이만 작업하러 갈게요. 다음에 또 켤게요. 오늘 하루 얼마 안 남았는데 다들 파이팅 하시고 See you next time. I'm gonna go back to my work. Then see you.